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대회에서 여러분을 수행한 전문가 최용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최악의 증시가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떠한 경제 소식 때문인지, 도대체 우리나라 왜 이러는 건지 제일 먼저 빠르고 간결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첫 번째 어제 미국 증시가 오락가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제 미국 장에서 졸치가 발표가 되었는데 쉽게 말해서 2011년 1월 이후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기업들의 구인은 줄어들고 즉 사람들의 고용이 줄어들고 해고는 늘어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며 우리나라 증시 또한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건 보다 지금 현재 테슬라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증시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10월 10일에 로보택시 행사가 있고 10월 2일에는 3분기 전기차 인도량이 발표가 되고 10월 18일에는 3분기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다음 달에 빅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일까요? 이 한 기대감으로 테슬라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현재 주가가 현재 바닥에 있는 이러한 주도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자 2차전지는 화재 이슈로 인해서 완전히 찐찐 주주들은 10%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쇼커버린 외국인들이 강하게 100만주 200만주씩 베팅이 들어온다며 갑작스럽게 50%도 오를 수 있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큰 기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바닥에서 조그마한 호재가 나와도 여러분들이 활짝 웃으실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요 단 하루 만에 또는 이틀에서 3일 만에 2배 이상의 우습게 올라가고 50%에서 70% 급등하는 종목들 테마주라는 몇몇 이슈가 되는 가장 바닥에 있는 종목들 지금 현재 이렇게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이때 매수해서 급등시키고 있을 때 우리가 같이 이 때 매집을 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복구를 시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콜라주식 무료 정보 방이자 이 전체 공개방 제가 장 시작 전에 급등 가능한 종목 공유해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자, 9월 6일 금요일이죠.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8시 54분 경에 갤럭시아 SM 셀루메드 위메드 맥스 파마리서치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다. 자, 어떻게 됐다? 갤럭시 SM 먼저 한번 살펴볼. 볼까요? 자, 갤럭시아 SM. 자, 시초가 5%에서 9%까지 급등이 나와주었고, 그리고 셀로매드 종목. 자, 셀로매드. 자, 셀룸메도 종목도 어떻게 됐다. 9월 6일 날 시초가 7% 시작해서 30%까지 강력한 슈팅 상한가 나와 주었다. 자, 나머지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5에서 10% 이상씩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렇게 매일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적중률 높은 종목들 엄선해서 콜라 주식 무료 정보방에서 이렇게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도 여기 참여하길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휴대폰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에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여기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입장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비공개방 여기 방에서는요. 바닥매주주 최소 500% 이상 상승 가능한 상승 여력이 충분한 세력 바닥매주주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보시면 제가 9월 5일 목요일에 9월 6일 금요일 시초가에서부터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급등주 종목을 장시작전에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KC 그린홀딩스라는 종목을 공유를 드렸어요. 자, 확인 한번 해 보면 KC 그린홀딩스 자 제가 9월 5일 목요일에 이때 이때 제가 9월 5일 목요일 이때 가장 바닥에 떨어져 있을 때 아무도 모를 때 이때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날 바로 어떻게 됐다? 다음날 어마어마한 갭 상승으로 시작해서 시초가 무려 23% 시작해서 장중고가 29.90% 무려 29.90% 그리고 종가 마감까지도 29.90%로 상한가 쳤다 자 그리고 제가 한 종목 더 공유를 해드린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이기 때문에 강력한 슈팅 기대해봐도 좋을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KC 코트렐 이 종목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자, 이 종목 또한 가장 바닥에서부터 제가 가장 바닥에서부터 정확히 이날 이때 제가 이날 이때 추천을 해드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했다? 시초가 무려 23%에서 시작해서 장중고가 29.78%로 종가 마감까지도 29.78%로 꽉찬 양봉으로 상한가 마감했다. 너무 괜찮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훨씬 많아요. 그만큼 시장이 어렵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저는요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구독자 전용 비공개 방은요 삼천 개가 넘는 수많은 종목 중에 세력들이 큰 손들이 매집하는 적이 포착된 종목만 뽑아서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지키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만 뽑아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증보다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닌 남들이 다 사서 올라가고 나서 이때 따라 타는 그러한 종목이 아닌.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지켜갈 수 있는 종목을 미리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저는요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래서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부자 되실 수 있다. 계좌 복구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도 구독자 전용력이 비공개방 텔레그램 방 링크 참여하길 원한다. 무료로 공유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연락이 안 왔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좀 빠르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여기 전체 공개방에서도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시초가 추천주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어, 추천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검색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루에 최소 10%에서 25% 이상씩 하루에 이런 식으로 30만원에서 50만원씩 벌어서 한 달에 천만원씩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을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매일 수익을 낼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리는 종목 중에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만 그리고 아니면 딱한 종목씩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장시학전에 확률 높은 종목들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시초가 관심 종목 텔레, 텔레그램방에 입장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다가 제가 이렇게 링크를 공유를 해놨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도움 되시길 바라겠구요 가장 바닥에서부터 세력 매집 즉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입장 원한다 여기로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도 미리 매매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더라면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수 있을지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 종목과 꼭 알아야 할 핵심 뉴스 첫 번째. 자 여당이 지난 5월 법안 폐기로 멈춰 있었던 통큰 증권 법제화 작업을 이달 재개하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자 해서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가 토론회에 참석했을 뿐만 아니라 김재석 국민의힘 의원은 통큰 증권 재법화를 위한 자본시장법 및 전자증권법 개정안을 다음 주 중으로 대표 발의하기로 했고 이번 개정안은 통큰 증권이 안정적으로 발행 그리고 또 거래가 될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자본시장법상 증권과 동일한 제도가 적용이 되도록 하는 내용을 주축으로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STO 관련 주더큰 상승 기대해 봐도 좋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 주로는요 갤럭시아 SM, SK증권, k 옥션 핑거, 하나투자증권, 갤럭시아 머니트리, 서울옥션 KCTC, 브리지텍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타이거화장품 ETF ETF 순 자산은 2,155억 원으로 이는 국내 상장된 미용, 의료기기 관련 ETF 중에 최대 규모에 해당이 됩니다. 자, 워런 버핏이 국내 최대 화장품 유통업체인 울타뷰티에 신규 투자를 하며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또 오는 11월에는 미국 블랙프라이데이의 코스알엑스, 조선미녀 등등 아마존 베스트셀러인 국내 화장품 기업들의 매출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해외 수출 확대에 따른 추가적인 성장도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화장품 관련주 무조건적으로 눈여겨보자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라메리텍, 카티스, 비아우진엔텍유안양행 랩지노믹스, 코데지컴바인, 공구우먼, 제닉, 프롬바이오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글로벌 경기침체 우려 속에 전기차 시장 둔화 우려 및 국내 전기차 화재에 따른 시장 위축에 큰 폭으로 하락했던 2차전지 업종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최근 모건 스텔리가 국내 2차전지 주에 대한 업황 회복 기대감이 된다 라는 긍정적인 보고서 또한 낸 것으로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아울러 또 유럽 전기차 시장에서 중국 전기차 점유율이 하락했다라는 소식도 국내 증시에 긍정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 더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한동화성 EV 첨단 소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리튬 포워스 하이드로 리튬 신성 델타테크 엔캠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성장 가능한 내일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수익 볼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나는 종목이 좋은 거는 알겠는데 나는 이거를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어렵다. 그리고 나는 딱한 종목만 받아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 8 9 1 4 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수 있는 종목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겠죠. 자, 올해 저를 만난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어요. 여러분들도 할수 있습니다. 제가 무조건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올해 제가 1억 만들기 여러분들 1억을 벌게 해 드렸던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로 상반기에만 부자되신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고 상반기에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0% 수익 안겨 드렸어요. 그 이상입니다. 그것도 바닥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일매일 다음 날 단타 수 있는 종목은 미리 매수는 얼마에 하셔라. 매도는 자율이다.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종목마다 매일매일 수익이 났어요. 이거 무료로 드리는 사람 있습니까? 자한 달에 수익 500%, 한 달에 1억 프로젝트에서 1억 이상 버신 투자자분들 수두룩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제가 작년에 드렸던 그저그런 종목이 아니라 메이저 큰손들이 매집하는 적이 있는 비밀 종목 제가 이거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 그냥 드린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작년 12월에 드린 종목이에요. 자, 바닥 매집주, 세령 매집주가 뭐냐면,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움직임이 없어요. 즉, 상승장, 하락장, 관계가 없다, 상관이 없다, 라는 거예요. 자, 관계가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러한 세력들의, 이런 큰 손들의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야 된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다, 라는 거고, 제가 하는 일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을 제가 찾아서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다. 자, 이런 거 오르면 여러분들 수익률 500% 1,000% 이상입니다. 자, 제가 확인시켜드릴게요. 자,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작년부터 강조드린 종목이에요. 자, 11월부터 올랐어요. 자, 4,000원이었던 주가가 38,550원까지 740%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바닥 매집주, 바 바닥 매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우리는 가장 이렇게 가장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미친 듯이 갈수 있는 종목을 미리 잡고 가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실 수 있다 바닥 매주라는 게 이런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740% 이렇게 올랐고 자 보이시죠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다 제가 드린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바닥 매주다 라는 건데 큰손들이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한 종목이 남아있다 라는 거예요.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제가 진짜 이 종목 찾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 2024년도 마지막 정말 인생을 바꿔드릴 종목. 현재 한 번, 두 번, 세 번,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자, 이거 여러분들 믿기지 않으시죠? 그냥 한번 믿져야 본전이니까 구경이라도 하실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한번 줘 보세요. 여러분들 구경이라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문자로 받아 마라. 고민하고 계시죠? 뭘 고민하십니까? 무료 나눔인데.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받으시는 거예요. 돈 드는 거 아닌데 고민하시느라 종목 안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재 방송 보고 남들 10억 벌때5,000% 올랐을 때 여러분들 또 땅을 치. 후회하시는 거예요. 매매는 각자 선택이니까 그거는 각자 여러분들의 마음인 거고 이 종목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한번 보내보세요. 이거 진짜 어떻게 되나? 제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 어렵게 찾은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드릴 히든 종목입니다. 자, 와이더플랜이 제주반도체 CCS 똑같죠? 드디어 올해 2024년도에 거래량 크게 한번 터졌고 움직임 없이 오래 들어서 매집봉 크게 한번 터졌어요. 이거 조만간 간다 라는 거예요. 지금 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제가 여러분들 미친 듯이 돈을 벌게 해드릴 히든 종목. 올해 마지막 종목이에요 자 이거 받으실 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019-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인생을 바꿔드릴 마지막 종목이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일단 올라가야 되는 이러한 호재가 눈 앞까지 와있는 상황에서 어, 다른 내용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힘을 좀 크게 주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아직 지켜볼 만한 일정들이 남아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이때 이때 이 당시에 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자회사. 두산 바켓 이걸 쪼개서 로보틱스 아래에 두게 될 것이다 라는 발표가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 결국에 로보틱스와 이 두산이 가장 큰 수혜를 보게 될 것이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손해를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들려오다 보니까 이 에너빌리티 체코 원전 이 관련 일정에서 이 부분이 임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지게 된 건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자 일단 이 개편을 하는 구조가 뭐냐면 기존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이 원래 하던 이 사업이 있겠죠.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쪼개는 것과 그리고 이 두산 바켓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투자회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이두 가지를 동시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기존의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이큰 부분이 떨어져 나가는 부분으로 어, 이거는 좀 악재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향후에 이게 떨어져 나가는 만큼 주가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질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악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이거든요 악재 가 아니라 호재다. 자, 왜자 보세요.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이렇게 쪼개지게 되면, 이 부분은요. 두살 로보틱스의 주식으로 받을 수가 있고 해서 몇월 며칠을 권리라고로 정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여기서 들려오게 된다면 당연히 사람들은 그 타이밍에 공짜 주식 받으려고 몰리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장기적으로는 이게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이 관련된 내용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올라갈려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지금 당장에 다시 한번 더 봐야 되는 건 무엇보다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이 체코 원전 결과물 이걸 따낸다면 굉장히 좋은 호재이기 때문에 한번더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렇더라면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다? 지금 현재 대응 전략이 필요한 상황이다. 자, 제가 대응 전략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은데 시간도 길어지면 여러분들 영상 도 끝까지 안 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응 전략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대응은 매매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 매매 전략 없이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할 거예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다 무조건적으로 만들고 에코프로, 금양, 두산 에너빌리티 등등등 매수하기 전에 매매 전략 다 만들어놓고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두산 에너빌리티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매 전략 무조건적으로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매매 전략 제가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온 경우와 하락이 나온 경우 이두 가지를 만들어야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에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또 주가가 하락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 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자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매매 전략 자료 만들 들어놓았고요 매매 전략 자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만든 이 두산 애너빌리티 매매 전략 신청 방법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만든 두산 애너빌리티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도 이 DXVX 그리고 XQ 그리고 이 샤페론까지 공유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단 하루만에 상한가 수익 실련 도움드렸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수하시지 않더라도 한 번씩 꼭한 번씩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위에 번호는 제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010-8914-7619제 번호로 나도 추천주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받아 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숫자 1이라고 남겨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참고하실 수 있도록 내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자 또는 텔레그램이라고 이렇게 보내 주고계기신데요 그만큼 요즘 장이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겠죠. 물론 주식에 100%는 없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목표가 손절 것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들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강조드리지만 일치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